국회의원 선거를 일 년 앞두고 경북 북부지역 선거구의 주요 후보와 쟁점을 짚어보는 시간, 오늘은 안동 선거구 편입니다. 현역 김광림 의원의 사선 도전에 맞서 세대교체를 내세운 신진 세력과 정부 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 주자들의 도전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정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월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에 당선되면서 사실상 사선 도전을 예고한 김광림 의원은 그동안 당내 경제통으로 입지를 다져왔고 최근에는 문재인 정권 경제실정백서 특별위원장으로 대여 저격수 역할에 적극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내년이면 일흔세 살의 고령인데다 지난 지방선거에서의 타격으로 세력이 약화했고 주변인들에 대한 구설이 끊이지 않아 피로도가 누적된 게 사실입니다. 김 의원에 맞서 자유한국당 차기 후보로 권택기 전 의원이 도전장을 준비 중입니다. 지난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지역에 내려와 바닥표를 다져왔던 권 전 의원은 중앙의 정치적 인맥과 세대교체를 내세워 공천 물갈이를 들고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김광림 의원도 걱정하는 게 그거 아니겠어요? 혹시 컷오프 됐을 경우에는 출마 자체를 못하는 거니까 최고위원회에 일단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가 또 막을 수도 있겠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김광림 의원하고 권택기 의원이 경선을 해서 구도를 가상을 해야 되겠죠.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흐름을 바꿀 수 있을지도 주목됩니다. 지난해 안동시장 선거에서 삼십일 퍼센트를 득표해 일 위 권영세 시장을 턱밑까지 쫓아간 이삼걸 민주당 안동시 지역위원장이 일찌감치 후보에 올랐습니다. 여기에 지난달 고향으로 내려와 법률사무소를 내고 정치적 행보를 시작한 안형진 변호사가 민주당 경선에 가세할 계획입니다. 항암 치료가 마무리 단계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재기 의지를 내비치고 있는 바른미래당 권오을 전 최고위원의 출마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차기 안동시장 선거에 대비해 몸집 키우기용으로 김명호 도의원, 그리고 삼선인 권영세 안동시장도 자천타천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